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얼룩이. 그 전부터 여기가 물이 들어왔던 흔적입니다. 아, 지금 살짝 빼니까 어, 이렇게 보이시죠? 물이 안 내려가서 물이 여기에 고여 있어요. 여기 이물질 같은 게, 이게 뭐예요? 이게 딱 드레인 호스를 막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물이 제대로 안 빠지니까 물이 오버해 버리는 거죠. 이게 이제 썬루프를 통해서 뭔가 이게 들어갔는데 그게 하필 리어로 흘러 들어간 것 같아요. 네, 실내로 누수 없이, 누수 문제 없이 잘 빠지는 거 확인합니다. 삼 지티 차량들은 평상시에 이렇게 썬루프를 한번 열고 배수로를 청소하세요. 이물질이 물과 함께 쓸려 내려가면 드레인 호스가 막혀요. 그럼 물이 오버되겠죠? 뒤쪽은 고객님들이 직접 하기는 어렵고 앞쪽은 알려드릴게요. 여기 있죠?